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월 새학기 시작과 함께 새롭게 바뀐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산교육뉴스 엠씨를 맡게 된 임소연.
신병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부산교육뉴스에 이렇게 상큼한 새 얼굴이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촬영인데 어떠세요, 지금?
어, 좀 긴장되는데 그래도 선배의 마음으로 좋은 이야기 많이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첫 촬영에 선배 이야기가 지금 나왔는데, 아, 약간 그 꼰대 선배 냄새가 약간 난다.
<laughs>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이번 뉴스부터는 조금 달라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부산교육뉴스 다 알아가기, 그리고 다 모아보기, 다 함께하기라는 코너로 더욱더 알차게 교육 소식 전해드릴 건데요. 먼저 다 알아가기 시간에서는 이천이십이 달라진 학교 수업에 관한 이야기 집중 탐구해봅니다. 이어서 다 모아보기에선 온라인 학습자료 다깨침과 부산 직업계고 내일 행복드림 바우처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고요. 마지막으로 다 함께하기에선 부산소프트웨어마이스터고 개관식 현장 다녀왔습니다.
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삼월 교육뉴스 힘차게 달려봅시다!
봅시다! 첫 번째 코너 다 알아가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달라진 학교 수업에 관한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학교에 계신 선생님을 직접 이 자리에 한번 모셔봤습니다. 허재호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배산초등학교 교사 허재호입니다.
네, 아, 삼월 지금 새학기고 굉장히 친구들 챙길 것도 많아서 바쁘실 텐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사 차 산업혁명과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학교의 환경과 또 그리고 수업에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한층 진화된 교육 방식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어떤 점들이 있는지 한번 짚어볼까요?
네, 대표적인 것이 부산형 blended learning 사업입니다. 다양한 학습 온라인 콘텐츠와 blended 교실을 활용한 blended learning 수업을 통해 학생 참여 중심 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 이 단어들이 사실 부모님들은 생소한 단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직접 준비를 해오셨다고 합니다.
네, 공개 수업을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선생님이 계신 학교군요.
네, 지금은 우리 학교 과학 수업 시간입니다.
네, 야, 연구복을 입고 수업을 하시네요. 어, 아이들도 연구복을 입고 있네요.
네.
네.
버섯이와 곰팡이 관찰했는데 잘 공부했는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선생님이 띵커벨로 문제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띵커벨이 뭔가요, 선생님?
네, 띵크벨은 디지털 학습 콘텐츠로 전시학습에 공부했던 내용을 퀴즈 형태로 만들어서 링크를 통해서 전달하면 학생들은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탭, 기타 다양한 디바이스 통해 실시간으로 답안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어, 친구들 약간 대학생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요즘 친구들은 그 페이퍼보다 전자기기에 익숙하니까 훨씬 집중력도 더 높겠어요.
네, 훨씬 더 집중도 잘하고 참여도 잘하고 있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음, 자, 이번에는 현미경을 보고 있는데요.
네, 다음은 현미경을 통해 원생생물을 관찰했습니다.
음, 네. 근데 현미경에 뭔가 붙어 있습니다. 그쵸?
네, 모니터가 있는 고가의 현미경은 학교 현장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
음.
대신에 일반 현미경을 모니터가 있는 고가의 현미경처럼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현미경용 스마트폰 어댑터입니다.
어, 맞아요. 이 현미경 하나로 친구들이 다 차례대로 보려면 오래 관찰을 못 하는데 이렇게 보면 다 같이 좀 잘 관찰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같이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짚신과 해캄의 공통적인 특징은 뭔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는? 자, 그럼 공통 특징을 지금부터 뭐 하냐면 선생님이 멘티미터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티미터라는 단어가 들렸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
듣긴 했는데 들어보진 않았어요. 센티미터 이런 건가요?
아, 멘티미터입니다. 디지털 학습 콘텐츠로 특정 단어나 중요한 단어 같은 것을 빈도수로 보고 글자 크기를 조절해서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어, 워드 클라우드라는 기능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공통된 생각을 빠른 시간 안에 확인할 수 있는 수업 도구입니다.
네. 아, 이런 거 많이 봤죠. 그 피피티 같은 거 만들 때도 많이 사용을 하던데, 아, 친구들이 징그럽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나 봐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수업 시간에 학습 플랫폼인 엠에스 팀즈를 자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엠에스 팀즈 내 여러 가지 기능을 통해 선생님들은 필요한 학습 콘텐츠를 학생들에게 보내줄 수 있고요.
음.
학생들은 실시간으로 선생님이 보내준 학습 콘텐츠를 받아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또한 디지털 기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네, 실시간으로 피드백이 가능하죠.
아, 정말 교육 환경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사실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어떤 환경에서 공부하는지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오늘 요 영상 보시면서 정말 궁금증 해결되면서 한편으로는 부럽다는 생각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밖에 또 달라진 수업 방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배산초등학교에서는 작년에 랜선 투어 체험 활동을 했습니다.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싱가포르, 마카오, 홍콩, 방콕을 신청하였습니다. 여행지에서 가이드가 카메라를 들고 이동하면서 유튜브로 실시간 랜선 투어 방송을 하면 학생들은 바로 댓글을 통해 질문을 하고 가이드가 대답해주는 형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야, 정말 새로운 체험학습 방식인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정말 언택트 사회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아이들에게 랜선 투어 너무너무 재밌고 유익한 교육 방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달라진 부산교육 현장에 대해서 짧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Blended 교실 환경에 다양한 에듀테크 도구를 활용할 수 있어서 학생들이 수업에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수업의 효율성도 높아졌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의 자기주도적인 학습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으며 부산의 미래 교육이 기대됩니다.
네, 이번 다 알아보기 시간에는 선생님 덕분에 정말 학교에서 아이들이 디지털 기기를 이용해서 더욱 즐겁게 학교 생활하는 모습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아, 알찬 소식 전해준 허재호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롭게 출시된 부산교육 아이템을 한 번에 쏙 알려드리는 다모아보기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학력 격차가 우려되는 요즘 딱 맞는 아이템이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온라인 학습자료 다깨침인데요. 학습 지원 대상 학생들이 일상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학력을 갖출 수 있게 도와주는 학습 자료입니다. 온 오프라인 학습 보정과 자기주도적 온라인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 개발된 총 육십 개의 동영상 콘텐츠가 있고요. 강좌는 얼마나 아는지 알아보는 진단자료, 최소 성취 기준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 학습 내용, 학생의 발달 단계와 흥미도를 고려한 놀이 영상으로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우리 부산 학생들 다깨침으로 다 깨우칠 수 있겠죠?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직업계고 학생들의 취업 지원을 위한 부산 직업계고 내일 행복드림 바우처입니다. 자격증 취득, 현장 실습, 취업 희망자 교육 같은 학교 안팎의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이수한 학생들에게 지원하는데요. 이 밖에도 직업계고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구직 포트폴리오 관리를 위한 에이아이 취업 지원 시스템도 함께 운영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직업계고 취업 및 창업 지원을 역점 과제로 선정한 만큼 직업계고 학생들을 위한 정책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산업 현장이 요구하는 미래 직업인으로 성장을 원하신다면 부산 직업계고 내일 행복드림 바우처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발로 뛰는 다함께하기입니다. 소연씨, 이번에 다녀온 곳은 어디죠?
네. 어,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미래 산업을 이끌 인재 양성을 위한 부산 소프트웨어 마이스터고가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그 현장을 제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여기가 바로 부울경 최초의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입니다. 이곳 부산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새롭게 새 단장을 하면서 오늘 성대한 개관식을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아, 학교를 둘러보기 전에 먼저 우리 개관식 먼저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출발!
지난해 삼월 개교한 부산 소프트웨어 마이스터고의 증개축 공사가 완료됨에 따라 주요 인사를 모시고 마련한 개관식 행사입니다. 이로써 우리 학교는 소프트웨어 분야의 미래 산업을 이끌 창의융합 인재 양성의 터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기존의 마이스터 고등학교와는 다르게 학교 공간 혁신을 통해서 창의적이고 아주 혁신적인 아이디어 생산을 할 수 있는 창의성 인큐베이터 공간을 구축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 오늘 저에게 또 학교를 소개시켜줄 친구가 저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학교 소개를 해준다고 하는데 자, 어디를 소개해줄 건가요?
아, 우선은 배움과 생활이 모두 가능한 이 뒤에 있는 에스알씨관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학교 안에 배움과 생활까지 가능한 공간이 있어요?
네.
어, 기대가 됩니다. 빨리 가시죠. 네, 갑시다. 자, 에스알씨관에서 우리가 처음으로 찾은 이곳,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이곳은 상황에 따라서 발표, 공연, 전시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다목적 홀입니다.
음, 우리 학교가 전체적으로 좀 감성적이고 편안한 분위기가 있는데, 아, 여기처럼 이렇게 진지한 공간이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좀 학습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교실은 뭘 하는 공간인가요?
아, 이곳은 저희가 전공 수업을 진행하는 프로그래밍실인데요.
음.
이곳에 성능 좋은 컴퓨터들과 이십사 시간 열리는 공간을 통해서 저희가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아주 많이 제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야말로 우리 학생들이 이 소프트웨어 공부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는 아주 최적의 교육 환경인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영마이스터가 여기서 많이 배출될 거라고 기대를 좀 해도 될까요?
네, 기대해서 좋습니다.
이 밖에 다양한 공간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학생들이 자유롭게 소통하면서 과제 및 프로젝트를 함께 수행할 수 있는 커뮤니티 홀과 동아리실인 베르실이 있었고요. 도서관, 기숙사까지 학생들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친구들한테 막 놀러 오라고 해보고 싶어요. 놀러 올래?
마지막으로 우리 학교 자랑 시원하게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
아, 저희 학교는 이렇게 좋은 시설뿐만 아니라 교육비, 기숙사비가 전액 지원되면서 다양한 장학금 제도와 현장 체험학습의 기회도 있어서 저희 학교 학생인 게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음. 음, 그래요. 우리 창은 학생도 남은 학교 생활 열심히 하셔가지고 창의융합형 영마이스터가 꼭 되시기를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아, 소프트웨어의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요람이 될 부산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응원합니다.
와, 학교가 정말 좋은데요?
그쵸.
저런 학교라면 저도 다시 다녀보고 싶어요.
음. 병일 씨는 몇 년 전이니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도 되게 가고 싶지만 전 너무 멀리 와버렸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이번 달 교육뉴스에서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병일 씨 오늘 첫 번째 진행을 해봤는데 마치기 전에 본인의 진행 점수를 한번 직접 매겨본다면 몇 점 정도 줄까요?
네. 아, 제 진행 점수를 제가 직접이요?
네, 둘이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육십 점!
구십팔 점 오 점. 에?
예?
네? <laughs>
<laughs> 구십팔 점 주셨어요, 지금?
네.
아, 그래요. 굉장히 겸손하게 많은 점수 주셨으니까 다음 달에는 백 점을 넘어가는 더 훌륭한 진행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새롭게 인사드린 우리 병일 씨와 새로워진 부산 교육뉴스 여러분들의 더 뜨거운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욱더 다채롭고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